인공태양으로 불리는 핵융합 발전이 미래 에너지원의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1조 원 규모의 핵융합 연구기관 설립을 추진하는데요. 전북도 유치 경쟁에 나섰습니다. 첫 소식 박웅 기자입니다.
거대한 핵융합 실험 장비에서 보랏빛 플라스마가 만들어집니다. 지구 생명의 원천인 태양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원리와 비슷해 인공태양으로도 불립니다. 1g의 연료로 얻는 에너지가 석유 8톤 규모에 달해 미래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꼽힙니다.
꿈의 에너지이자 기술 에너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가진 게 별로 없고 인력만 이렇게 우수한 인력이 많이 있는 나라로서는 그야말로 안성맞춤인.
정부는 핵융합 발전 상용화를 위한 연구시설 용지를 찾고 있는데 새만금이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국가 에너지 산단을 추진하는 전남 나주와 포항공대가 있는 경북 포항 등 전국에서 7개 지역이 맞붙었습니다. 5년 전 방사광 가속기 유치전을 떠올리게 할 정도로 경쟁이 치열합니다. 핵융합 연구시설이 들어서면 300개 기업 입주와 10,000개의 일자리 창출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전북도는 50만 제곱미터가 넘는 새만금의 저렴하고 넓은 땅을 가장 큰 장점으로 내세웁니다. 또 2차 전지와 탄소, 재생에너지 등 기존 산업과 연계를 통한 동반 상승 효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군산 플라즈마 연구소가 이미 연구를 시작하면서 1단계 기반 구축을 해왔고 또 2단계로 핵융합 실증 단지가 같이 구축된다고 하면 많은 시너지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는 조만간 유치 계획서 접수와 현장 평가를 거쳐 이달 말쯤 최종 후보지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새만금에 인공태양을 띄워 지구촌 에너지 중심으로 도약한다는 새로운 청사진이 완성될지 주목됩니다. KBS News 박웅입니다.